안녕하세요. 종의 세세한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십 절. 그리고 그 종은 자기 주인의 낙타 가운데 열 마리를 끌고 자기 주인의 온갖 좋은 물건들을 갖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는 아람 나하라임, 곧 나홀의 성으로 갔습니다. 낙타를 열 마리나 끌고 길을 떠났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대단한 재력을 과시하며 십이라는 숫자는 완전한 예물을 상징합니다. 낙타 한 마리는 약 사백오십오 킬로그램의 짐도 실어 나를 수 있다고 합니다. 나홀의 성은 하란 근처에 있는 도성의 이름이었습니다. 십일 절 종은 성 밖 우물 곁에서 낙타들을 쉬게 했습니다. 때는 저녁 무렵으로 여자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물은 인공적으로 파서 만든 구덩이 비슷한 개념이었습니다. 물이 귀했던 고대 근동사회에서 우물은 부락을 이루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특히 성경에서 종이 우물가에 있다는 것은 곧 혼인에 관한 일이 벌어질 것을 암시합니다. 구약에서는 혼사에 관한 일이 흔히 우물가에서 시작됩니다. 이삭과 야곱과 모세 모두 우물가에서 있었던 일로 짝을 맞이했습니다. 일종의 모형 양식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이 절 종은 기도했습니다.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오늘 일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잘 되게, 순적히 라는 단어는 어떤 일이 우연에 의해서나 사람의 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에 의해 성취된다는 뜻입니다. 사역형으로 쓰여서 하나님께 맡기는 종의 신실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자비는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언약적 충실성을 의미합니다. 종은 하나님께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행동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그 언약의 목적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삭이 아내를 맞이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제가 어떤 소녀에게 물동이를 내려 내가 물을 마실 수 있게 해달라고 할 때 그녀가 드십시오. 제가 이 낙타들도 물을 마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바로 그녀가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해 정하신 사람으로 여기겠습니다. 그것으로 주께서 내 주인에게 자비를 베푸신 줄 알겠습니다. 주께서 정하신 사람이란 단어는 분명히 나타내다, 판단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나타내는 소녀를 찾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눈으로는 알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가시적으로 보여달라고 구한 것입니다. 십오 절 그가 기도를 채 마치기도 전에 아브라함의 동생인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이 낳은 리브가가 어깨에 물동이를 지고 나왔습니다.
리브가의 이름은 속박하다, 붙들어 매다 라는 뜻에서 나와서 어린 동물을 잡아맬 때 쓰는 고리로 된 줄, 올가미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 뜻대로 언약의 혈통을 잇는 고리의 역할을 했습니다. 올가미가 있는 밧줄이라는 뜻도 있어서 사로잡는 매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십육 절 그 소녀는 무척 아름다웠으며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였습니다. 그녀가 우물로 내려가 자기 물동이를 채워 다시 올라왔습니다. 소녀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사용된 용례들을 보면 주로 결혼 적령기를 나타냅니다. 무척 아름다웠다 해서 아름답다는 것은 토부라는 단어입니다. 처녀라는 단어는 순결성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물로 내려가 다시 올라왔다는 것으로 보아서 사람이 직접 내려가서 물을 떠가지고 올라오도록 되어 있는 커다란 웅덩이 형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우물은 지하수의 수위에 따라 그 깊이가 각기 다른데 꽤 깊은 웅덩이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웅덩이에서 물을 길어오는 것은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었습니다. 십구 절 그에게 물을 다 마시게 한 후 리브가가 말했습니다. 낙타들을 위해서도 제가 물을 길어다가 낙타들이 물을 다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종은 대단한 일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낙타는 사막의 배라고 불리울 만큼 건조한 사막에서 손실된 양만큼의 물만 먹고 혹에다 물을 저장하지는 않습니다. 지방이 몰려있고 가죽이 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을 발산하고 땀을 덜 흘리며 낮과 밤에 체온이 많이 변합니다. 또한 혈장 안에 일정한 양의 물을 유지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짐승들보다 더 많은 물이 손실되어도 견딜 수 있습니다. 며칠 동안 물 없이 지낸 낙타는 한꺼번에 백 리터나 마실 수 있습니다. 열 마리의 물을 먹이려면 우물물 일 톤을 길러야 했습니다. 물을 기르는데 사용된 항아리들은 보통 십이 리터밖에는 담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십이 절 낙타가 물을 다 마시고 나자 종은 무게가 이분의 일 세겔 나가는 금 코걸이 하나와 십 세겔 나가는 금팔찌 두 개를 주면서 코걸이는 부와 아름다움의 상징이었습니다. 코걸이의 무게가 반 세겔이니까 오 점 오 그램 정도, 금팔찌는 백십 그램에 달했습니다. 종은 약 이백삼십 그램의 금을 리브가에게 선사한 것입니다. 이십사 절 리브가가 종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브두엘의 딸입니다. 할머니는 밀가이고 할아버지는 나홀입니다. 리브가가 자신의 신분을 말하기 위해서 친족관계를 모두 열거한 것은 특별한 성이 없는 근동 지역에서 자신을 소개하는 통상적인 관례였습니다. 아버지 브두엘을 설명하면서 할머니 밀가가 낳았다고 말한 것은 당시 고대 근동사회가 보편적으로 일부 다처제를 이루고 있었으므로 어떤 부인으로부터 태어난 자녀인가를 밝히는 것이 보통이었기 때문입니다.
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비와 성실함을 저버리지 않으셨음을 깨닫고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자비와 성실함에서 자비는 헤세드, 성실함은 에메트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께서 이삭의 아내에게 인도하기까지 베풀어 주신 인애와 사랑과 친절과 호의와 자비와 긍휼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메트는 언약에 신실하시고 진실하심을 말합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이신 자비와 성실함이 현실로 드러난 것입니다. 자비와 성실함은 히브리어 성경에서 적어도 스무 번 이상 나오는데 여기서 처음 등장합니다. 자비와 성실함은 은혜와 진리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했습니다. 은혜와 진리는 동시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최고의 자비와 성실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내게 베푸신 자비와 성실이 오늘 나를 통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